진짜 막 우는 거예요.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그랬더니 나이가 이렇게 많아요.
왜?
결혼 아직 안 하셨죠? 결혼 아직 안 하셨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결혼하셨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결혼하셨나?
얘가 결혼할 거라.
결혼하셨어요?
아직 아직 아직.
한 적이 없어요.
아직 안 하셨죠?
나도 괜히 기분이
어.
아직.
요즘 좀 한 거 같아.
어, 뭔가.
안정감이
너
안정감이 좀 생겨서.
몰래?
너 누구 만나는구나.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네.
아, 그, 그렇지. 아, 그,
누가 옆에 있네 지금 그러면.
아니, 곧, 곧 결혼하실 것 같아요.
어, 이거 뭐 신기 있지 않아요?
느낌이.
너 진짜 부적 쓰니?
오빠 진짜.
아니요.
뭐요?
그게 아니라 그런 느낌이 있어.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오빠 안정감이 생겼어. 어느 순간.
그래, 너 안정감 생기긴 했어.
그래, 좀 푸근해지고.
혹시 누구 만나고 계시면.
알려주세요.
아니, 만나고 있진, 만나고 있진 않은데.
아, 그래요?
어? 만나고 있진 않은데.
어?
고민을 하고
만나고 있진 않은데?
어, 진짜?
누가 옆에 있네 지금 그러면.
아니, 뭐 이렇게 아니에요. 없어, 없어, 없어.
근데 오빠가 의도하는 게 이런 거예요. 마치 누가 있는 듯한 <laughs> 대답.
뭐라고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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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뭐 이런 거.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연예계 생활하면은 진짜 예쁘고 멋있는 사람 너무 많잖아요.
많지.
활동하면서 한 번도 심쿵했던 적은 없으세요?
그래, 너무 옛날 얘기였어.
심쿵한 거? 아, 저 심쿵한 거 말고
반했던 적.
아, 덜컹했던 적이 있는데.
왜?
어.
덜컹했던 건 출발 드림팀을 제가 한 번을 나갔는데 어. 그때가 뭐였냐면 그 어느 초등학교에 가서 그 초등학교 학생들이랑 팀을 짜갖고 막 뭘 미션을 막 하는 거였어요.
음.
태권도 하는 친구들이. 음. 갔는데 막상 갔더니 거기 초등학생들이 너무 좋아해 주는 거예요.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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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막, 막 이러고 막 근데 그러다가 여기 이 친구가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 하면서 되게 볼이 빨개진 너무 귀여운 친구 하나를 이렇게 막 데려오는 거예요.
어.
어, 이 친구가 어디 연습생이야 막 각 회사 다니고 있어요.
아이돌이었구나.
얼굴이 너무 수줍게 어, 있으면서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어, 예뻤겠다.
그래서 아 귀엽다, 고마워, 고마워 이렇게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그때 프로그램을 저랑 서인국 씨가 같이 나갔거든요.
오.
근데 그때 엠씨분이 막 저런 거 막 애교 같은 거 시키잖아.
어.
그 많이 시키지.
그걸 시켰어요.
예, 예.
그랬더니 인국 씨가 거기서 인국이 몇 살 막 이걸 한 거예요.
서인국, 서인국.
스물일곱 살 울산광역시에서 서울에 상경했어요, 서인국. 그걸 보고 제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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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하지 마 제발 제발 그랬는데 그분이 아 이제 케이씨도 해야지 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랬는데 제가 그래서
분위기상 또
형수 서른세 살입니다 이런 걸 했어요.
형수 형수 몇 살? 서른세 살.
그러고 있는데 아이들 분위기가 되게 이상해진 거예요.
어.
웅성웅성해.
어, 웅성웅성.
웅성웅성해. 분위기가 되게 이상해. 그래서 어, 왜 그래 왜 그래 그랬더니 어.
우는 거야.
형, 얘 울어요 막 이래요.
왜?
왜 울어? 그랬더니 아까 저한테 좋아한다고 했던 그 꼬마애가 어. 진짜 막 우는 거예요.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그랬더니 나이가 그렇게 많아요?
왜?
아, 좋아했던 거야. 잠시 동안.
좋아했는데.
잠시 동안 좋아했던 거야.
그때 너무 이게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지만 그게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구나.
덜컥했겠네.
그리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 태양의 후예 종방연을 제가 갔었어요.
오.
워낙 잘 됐으니까.
어, 그렇지.
그래서 가갖고 막 인사도 드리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그 키 큰 백인 아저씨가 나한테 오더니
어.
아, 거기 나오시는 분?
어, 막 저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막 하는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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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뭐라고 막 해요. 전 처음 보는데. 그래서 뭐지, 누구지 막 그랬는데 어, 왜 기억 안 나요? 막, 막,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기억 안 나요?
설마.
그러면서 그때 저랑 찍은 사진을 그
어.
와.
울었던 아이가 찍은 사진을 저한테 보여준 거예요.
그 아이가
설마 그 소녀가?
그 아이가.
어, 어, 전소미.
아, 아버지가.
야.
야, 근데 저때 케이윌 괜찮다.
아,
진짜 잘생겼다. 야, 저때 괜찮네. 야, 어떻게 된 거야, 너?
어떻게 된 거냐?
괜찮아. 저때 괜찮잖아요.
그래, 서른셋으로 보진 않네.
그래요.
그래.
네, 그래서 너무 귀엽죠.
야, 이거 충격이다, 이거.
어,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 소미양 아버지셨고 그 백인 분이
맞아, 맞아.
알죠, 알죠.
외국인 분이 아버지셨고 그
신기하다.
그러면은 후에도 데뷔하고 그럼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
그 나중에 그래서 봤는데 만난 적 있죠.
만난 적 있어요?
어. 뭐래, 뭐래.
기억해, 기억, 기억. 본인이 울었던 걸 기억해.
만난 적 어 그래서 제가 만나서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너 나 기억나지?
거 아니야?
그랬어요.
또 울었구나.
또 울었구나. 왜 이렇게 얼굴이.
왜 이렇게 사갔어요?
아니야, 케빌 아니야.
벌써 오십이 됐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니 정말 다들 나빴다 진짜.
아 죽어 진짜.
아니 절대 그 에피소드 얘기하지 마세요.
진짜 뭐래 그랬더니? 기억해?
그때 왜 그랬어? 그랬더니 그땐 내가 너무 어렸어요. 그땐 제가 너무 어렸어요. 그랬어요.
잘한다, 잘한다.
아니 근데 솔비 씨가 행사하다 현타 온 적이 있어요?
그 제가 이제 그 이천십팔 년도에 냈던 Class Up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음.
그 음악이 나왔을 때 이제 어린이날 행사를 이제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근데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제 있었고 저는 이제 구령대에서 노래를 하게 된 거예요.
아, 구령대 행사.
네. 구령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아이들한테 맞춰야 되니까 오전 열 시에 이제 했는데 그 Class Up이 살짝 좀 라운지 바에 어울릴 만한 노래예요. 근데 저는 이 노래를 해야겠는 거예요. 아이들 또 힙한 애들은 알아들을 거야. 이렇게.
힙한 애들은. 어.
네. 근데 이제 오전 열 시에 제가 막 그게 그러니까 혼자 살짝 이렇게 필에 취해서 예.
구령대에서.
그래서 막 뭐 그러면서 Clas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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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데 이제 애들 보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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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니까 막 이러니까 애들이 다 이러고 어 이게 뭐지라는 뭐 그런 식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서 이제 아이들한테 기가 죽으면 안 되니까 계속 Clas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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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라운지 혼자.
이게 필링, 필에 취해가지고.
쉽지 않은데.
네, 그럼 근데 나중에 선생님들이 막 <laughs> 너무 좋은 공연이었다고 막 사실 말도 안 되는.
선생님이 즐겼나 보네.
너무 좋은 공연.
저 이 학년, 삼 학년 원래 class up 계속 하라고.
그치, 그치. 일 학년은 이 학년으로, 이 학년 삼 학년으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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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니 근데 이석훈 씨가 이제 본인이 언론 플레이의 최대 수혜자다.
왜? 설마.
아 그게 처음에 에스지워너비 데뷔할 때 오백 대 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진짜 맞아.
근데 그 정도였었던 걸로 저도 기억하는데.
근데 저는 오백 명을 못 봤어요. 저는 오백 명을 못 봤어요.
나눠서 왔겠지. 아니 점심시간 전후로 나눴겠죠.
그래, 쪼갰겠지. 오백 명 어떻게 한꺼번에 불러.
한 번에 불러. 오래 기다리게.
나도 그렇게 좋은 쪽으로 생각해요. 늘상 그렇게 생각하고 난 정말 오백 대 일이라고 믿고 있죠.
어.
근데 사실 우리 어렸을 때 노래했을 때 대학로 아니면 홍대 음. 아름아름 노래 잘하는 애들 몇 명 알고 막 우리끼리 소스 얘기하고 막 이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단 한 명도 없어요.
그 알려진 애들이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어요.
그 자리에 왔던 사람이 없어.
어. 그리고 저는 오디션을 정말 지금처럼 뭐 심사위원들 딱 앉아있고 앞에 어, 안녕하세요 누구 이런 분위기 오디션이 아니었어요.
어.
뭐 따라와 이래가지고 갔는데 무슨 영화에서나 보는 회장실 있잖아요.
어.
거기 테이블 중앙에 이렇게 신발 벗고 어 안녕 이러면서 이렇게 앉으셨어요.
아 진짜.
이렇게 신발 이렇게 앉아있고 또 매니저님도 서 있고 그냥 노래해봐 이래가지고 정말 사무실에서 저 노래했어요.
어.
노래하고 어? 딴 거 또 해봐. 어 잘하네. 그러면 가. 알았어. 이러고 갔어요.
어.
그러다 전화가 오더라고요. 살다가를 녹음해서 한번 보내라.
보내라.
보내와. 그래가지고 노래해서 보냈죠.
심상치 않은데.
응.
그러니까 가수가 된 거예요.
어.
와. 근데 기사가 오백 대 일.
가는 길에 몇 명 못 봤어. 이렇게 복도에 가는 길에 한 명도 없었다고?
단 한 명도. 단 한 명도.
아 이랬을 수, 이랬을 수 있죠. 오백 대 일인데 지원자가 오백 명인데 일 번 석훈 씨를 딱 보고 나머지는 안 봐도 되겠다.
어? 오, 그거 멋있다.
아, 형, 형 너무 기분 좋은 소리 하신다.
나머지 부르지 마라.
네, 너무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렇게.
아니, 근데 어, 이거 근데 사실이에요. 케이엘 씨 어머니가 샤워 시킬 때 늘 찬물로만 시켰다고요?
어?
왜 찬물로 시켜?
아 찬물 시킨 게 아니라 저, 전 외동아들인데 저런 거 있잖아요.
어.
보통 외동아들이라고 하면 부모님이 되게 어, 오냐 오냐 우리 아들 뭐 따뜻한 물 뭐 막 다 이런 거 있잖아요.
오냐,
근데 저희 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평소에 세상은 절대 결코 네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아.
어.
그걸 엄마가 보여줄 거야. 라고 실제로 저한테
엄마가 보여줘.
샤워로.
실제로 저한테 얘기를 했던 적도 있어.
어.
와, 진짜 멋있다.
그래서
재밌으시다.
진짜 재밌으시다.
집에 서울에 어, 제가 어머니랑 저랑 둘이 있었어요. 아버지 지방에 계시고 둘이 있었는데 샤워를 하잖아요.
음.
겨울에 보일러를 올려놓고 음. 들어가서 샤워를 하고 있으면 물이 차가워져.
또
아, 보일러 꺼버렸나 봐.
처음엔 몰랐어요. 처음엔 몰랐어요. 아, 보일러 꺼져 있어. 내가 키고 아 이게 왜 이러지? 엄마 보일러 이상해 이랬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보니까 어머니가 끄는 거예요.
훈련이.
그러니까 무슨 군대도 아니고 오래 따뜻한 물로 씻는 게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냥 난방비 아끼신 거 같은데.
난방비야. 난방비인데 사실 그게 형 이게 그 난방비 아끼는 거랑 외동아들이랑 잘 연결 안 되잖아.
연결 안 되지.
안 되잖아.
안 아끼지,
난방비가 나오더라도잖아 보통은.
어,
그렇지.
근데 우리 집은 난방비도 어머 엄마 그러면 어머 있었니? 이거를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했어.
아, 나 우리 집이랑 너무 비슷하다. 나는 우리 엄마 되게 비슷해. 저도 외아들이고 엄마가 절약을 많이 하셔가지고 나는 내가 인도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카레를 먹은 적이 있어.
아, 카레는 오래 먹을 수 있으니까.
카레, 카레 아니면 곰국이야.
맞아.
카레 아니면 곰국.
곰탕이라 하도 사골을 우려가지고 어.
미역국 이런 거.
쓴맛이 나.
사골이 없어질 때까지.
집에 엄마 집에 그 유통기한 이삼 년 지난 화장품 되게 많지.
아, 형 잠깐만 이거.
야, 너, 나, 너 나랑 저 술 한잔 하자.
이거 진짜.
어, 엄마 토크 좀.